안녕하세요, 난이랑입니다. 오늘 오전에 그 난초 좀 만지고 그 점심때 조금 못 돼서 시간이 나가지고요. 제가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는데 그 오래전부터 이제 제가 산에를 다니다 보니까 문득 생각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깐 들렸거든요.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능이나 송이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지금 그리 높지 않은 산인데요. 정차를 왔습니다. 오늘도 운이 좋으면 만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또 뭐 항상 하던 거 꽝 하겠죠. 자, 여기도 이렇게 돌아보면 그 철쭉 나무들이 좀 보여요. 요게 생각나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자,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오늘도 저 예상에 적중을 했습니다. <laughs> 주변을 지금 훑어보고 있는데요. 아이고. 자, 여기 보면 이제 나오는 능이가 보이죠? 자, 이렇게 보이고, 옆에도요. 이거는 좀 됐습니다. 이거는 나온 지가 좀 돼 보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주변에 또 있거든요. 쭉 보면 또 있을 건데, 자, 보통 능이는 줄기져서 나기 때문에 주변에 반드시 있어요. 자, 여기만 이렇게 딱 나올 리가 없는데, 분명히 있을 법하게 생겼거든요. 여기만 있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히 또 있을 건데, 이곳도 제가 그 어르신들한테 여쭤봤었거든요. 혹시 그 전에 능이를 보신 적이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래전에 나왔다가 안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안 가셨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돌아봤는데요. 자, 어라? 여기까지 오더라가 안 보이네. 자, 그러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서, 아이고.
주변을 훑어봤는데 더는 안 보이네요. 반드시 주변에 더 있던데 어느, 잠깐만요. 아, 아닌가? 이제 헛것까지는 보입니다. 있습니다. 있어. 그렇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좀 됐나? 그 초파리들이 붙기 시작했거든요. 자, 여기도 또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오늘, 옛 지역이 좀 운이 좋아서 맞은 거겠죠? 자, 여기도 보면은 이 나무가 뭐예요? 자, 저거죠. 철쭉나무, 산철쭉나무인데 철쭉 밑에 딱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러면 좀 떨어져서 나네요. 주변에 거의 줄기져서 쭉 나는 건데 여기는 떨어져서 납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예. 아이고, 속도 좀 단단해요. 뭐 벌레 먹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럼 뭐 나온 지가 오래되지는 않았다는 얘기네요. 자, 이렇게, 오, 양 꽤 많은데요. <laughs> 이렇게 만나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있었던 데 어디더라? 아, 어디였더라? 아, 여기구나. 아이고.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는 않았네요. 아, 오, 단단합니다. 조금 작은데 이거는 난제가 좀 됐는데요. 이놈은, 그래도 되는 단단해요. 크기는 아주 적당한 크기인데, 그리고, 아이고, 이건 어떻게 난 거야? 아, 얘는, 좀 오래돼서 밑이 이렇게 됐네요. 자, 그래도, 좀 크기가 커서 마음에 듭니다. <laughs> 아휴. 자, 오늘 1차로는 이렇게 만났고요. 자, 한번 더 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참 이쁘네요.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자, 능이 보러 다니실 적에는 여러분들 그 능이가 보면은 능이버섯이 색깔이 보호색처럼 되어 있어요. 그 낙엽이나 이런 거하고 비슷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특히 그 어린 모습은 더 진한 갈색을 띠고 있고, 그리고 그 언뜻 보면은 꼭 그 배암 그 저기 그 살모사가 또아리 털고 있는 그런 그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 나올 때는 그렇게 제가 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때가 이제 좀 폈다 그러면 좀 표가 납니다. 그때는 표면이 넓어지면서 그 약간 그 밝은 회갈색을 띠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 각 지역별로 보면은 거의 이제 송이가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능이가 사실은 또 이제 거의 끝나갈 무렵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주안점을 두고 보시면 아무래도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그 지금쯤이면 9월 중순이 넘었죠, 이제. 그러면은 시기적으로 이제 훤히 여기 또 있습니다. 훤히 보일 때. 자, 이렇게 훤히 눈에 띄거든요. 자, 오늘 또 여러분 만납니다. 아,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그러면 또 주변에 있을까요? 아, 일단은 주변에 안 보이고요. 자, 이렇게 지금은 이제 눈에 잘 띄니까 보기가 쉬워졌어요. 자, 여기 그런데 어렸을 때는 잘 안 보여요. 그 지금은 굉장히 밝은 그 회갈색이라고 해야죠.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요, 오늘. 아, 두 개가 같이 모아놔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좀 작은데 하나가 요건 조금 된 것 같아요. 아, 예상대로 이쪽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어쩌면 또 만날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지금 그리 멀리, 지금 첫 번째 능이 본 데서 많이 안 떨어졌거든요. 지금 제가 자꾸 우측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데, 나무는 주변에도 계속 그 철쭉나무가 보여요. 그리고 식생도 좋고 경사지도 적당하고 지금 이런 경사거든요. 바닥도 좋습니다. 흙이 드러나 보이고 이끼 살짝 있고 그 다음에 좀 자갈이 좀 많이 있는데 그래서 크기는 작을 거예요. 약간 경사지가 아닌 경우는 크기가 크거든요. 엊그제 그 딴 능이는 사실 굉장히 컸어요. 어마어마하게 컸는데, 자, 더 좀 보겠습니다. 그 앞에 보이는 그 버섯은 그 흰 가시광대 버섯 노균이에요. 노균이 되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이 그 황갈색으로 변하네요. 밑도 어느 정도 크냐면요, 제 손하고 한번 비교하면 이렇게 커요. 어마어마합니다. 아이고. 자, 이건 그 내륙분들은 이걸 울궈서 닭다리 버섯이라 해가지고 드시는 분들이 있죠. 예, 우리 지역에서는 그 독버섯으로 분류되어 있는 건 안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사람들은 드시는 방법을 전혀 몰라요. 그 앞에 보이는 버섯은 외대 덧버섯인데요. 식용이고, 내륙분들은 밀버섯이라고 그러죠. 보령지방은 이게 그리 많지가 않아요. 어쩌다 이렇게 나오는데, 대가 굉장히 굵을 겁니다. 지금 따보려니까 속이 너무 많이 펴서, 대는 이렇게 굵어요. 굉장히 굵죠? 이거하고 그 독버섯인 외대버섯하고 삿갓 외대버섯하고 많이 헷갈리는데, 그 내륙분들은요, 이런 얘기를 드려도 <laughs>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삿갓 외대버섯을 우려서들 또 드셔요. 그게 저희 지역 분들은 일체 이것도 잘 안 먹으니까요. 절대로 제가 볼 때는 독버섯으로 분류되어 있는 건 안 드시는 게 맞습니다. 분명히 그분들은 그분들 방식이 있고 또 그 요령을 충분히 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외대 덧버섯도 봅니다. 이제 노균화 돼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송이가 나올 만한 자리거든요. 근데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물론 나무가 이렇게 굉장히 오래 묵은 것도 있지만 조금 한 60년 전후 되는 젊은 나무도 같이 섞여 있어요. 이렇게 지금 쉽게 말씀드리면 잡목 속에 솔밭이 조금 있거든요. 자, 참나무가 많이 있는 데에 소나무가 좀 있는데요. 그 주변을 지금 꼼꼼히 탐색을 하는데 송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 보령은 좀 일른가요? 지금쯤이면 나와야 맞을 것 같은데, 보통은 이달 말, 9월 말에들 많이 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보령은 이제 범위도 좁고 하기 때문에 따시는 분들이 있다는 건 알고 단지 그분들이 가르쳐 주지는 않습니다. 스스로 개척을 해야 되는데 당연하겠죠? <laughs> 자, 쭉 한번 훑어보는데 분명 나올 만한 자리입니다. 근데 아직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계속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굉장히 큰 버섯이 있는데요. 여기는 아직 노균이 아직 이제 진행 중이네요. 이건 풍선 끈적버섯인데요. 보면은 각 표면에 보라색 기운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쪽도 그렇고 따보면 자, 이런 모양인데 굉장히 크네요. 대가 단단한 걸로 봐서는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크죠? 풍선 끈적은 굉장히 커요. 우리 고장에서는 유독이 더 큽니다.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어떤 때는 커요. 지금은 이제 이게 끝날 때 됐고요. 어떤 끈적이 혹시 있는지 제가 계속 찾아보는데 그건 아직 발견을 못했습니다. 다른 종류는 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풍선 끈적 버섯을 봤습니다. 자, 앞에 굉장히 재밌는 버섯 보이시죠? 뒤에 부분은 하얗고, 자, 이 꽃 방패버섯인데요. 저희 지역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거거든요. 제가 그렇게 산에 다녔어도 오늘 처음 봅니다. 지금 약간 노균화가 돼가고 있고요. 근데 저희 지역에 이 꽃 방패버섯이 있네요. 자, 정말 귀한 거 봅니다. 이게 보호종이든가요? 아마 그럴 겁니다. 우리나라 전체적으로도 지금은 이제 많이 없어져서 보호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꽃 방패버섯을 봅니다. 이거 너무 신기하네요. 이 길을 여기서 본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또 뒤집어져서 뒷면도 보이고, 자, 요건 그대로 두고 가겠습니다. 아, 어쨌든 또 귀하다니까 신기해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능이버섯하고 능이하고 송이 두 가지를 보러 들어왔는데요. 능이는 세 군데에서 봤고요. 지금 아직도 여기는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내륙은 거의 끝나갈 건데요. 아직도 진행 중인 것 같고, 그 전문가분들 얘기가 날씨에 대해 저번에 8월에 추웠다가 다시 더워졌기 때문에 2차 능이가 나올 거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들어왔는데 역시 최근에 나온 능이, 그리고 그 전 능이 두 송이하고 최근에 나온 능이하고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송이를 지금 이제 개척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송이 나오는 곳은 알아요. 아는데 그분들이 송이를 따서 그 생계를 유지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는 안 가요. 제가 안 가고 보령 지방에 송이 나는 곳이 쭉 알아보니까 꽤 많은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피해서 가급적이면 제가 이제 개척을 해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그 충북을 갔다 왔거든요. 현재 나오나 그랬더니 충북에 가서 1차 송이가 나온 걸 확인하고 그걸 따갖고 왔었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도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지금 계속 송이 정찰 산행을 다닐까 합니다. 오늘 첫 번째 나온 거예요. 첫 번째 나왔는데 안 나왔어요. 안 나온 건지 이 자리는 안 나오는 건지 모르죠. <laughs> 둘 중에 하나겠지만, 자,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분 좋습니다. 이제 한 12시 좀 넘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제가 그 어느 지역에 나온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또 그 저희 구독자분께서 제 그 방송을 보고 그렇게 가셨대요. 그런데 땄다고 고맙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